목표는 확실히 정해졌습니다. 민주당의 내분이 조기에 수습되면서 오바마마저 카말라 해리스 지지를 선언했는데요. 언젠가부터 버락 오바마는 자기가 찍어서 부통령 만들어준 해리스를 못마땅하게 생각했는데요. 바로 특유의 낙천스러운 듯 음흉한 면모가 미국을 이끌 대통령이 되기에는 부족하다고 하찮다고 느꼈기 때문일 텐데요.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 초기에 카말라 해리스의 부통령 팀과 바이든 백악관 팀 간의 불화와 알력이 존재했습니다. 그녀는 부통령 역할보다 못한 꼭두각시 역할로만 충실하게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부터 오바마는 해리스에게 실망감을 표출하며 자신의 야망을 대리시키기 위한 카드에서 배제시켰다는 후문입니다. 그러나 카말라 언니에게는 여전히 야망이 존재했으니 바로 바이든이 얼마 못 갈 것이라는 믿음이었죠. 일기도 오락가락 겨우 버틸 것이고 재선에 성공한다 해도 오래 못 가고 자기가 대통령 자리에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건 웬만한 호사가들은 다 생각할 수 있는 미래였고 민주당에서도 이 같은 시나리오를 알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번 대선 레이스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6월 대선 토론을 바이든에 대한 최종 테스트로 대입시킨 거고요. 거기서 낙방한 바이든을 민주당 전체가 밀어낸 거죠. 말이 바이든이 후보 사퇴를 한 거지 이건 한마디로 민주당 내 쿠데타나 다름없지 않을까요? 이미 오바마와 낸시 펠로시는 바이든이 후보 사퇴하지 않을 경우 plan B를 준비했었고요. 정말 그렇게 됐다면 팝콘 각이었는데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아무튼 예상치 못했던 것이 바이든이 자신의 후계자로 카말라 해리스를 콕 집어 결정했던 거였습니다. 솔직히 해리스는 좌파 중에서도 강성 좌파로 분류되고 지금 지옥의 중심이 된 샌프란시스코를 만든 장본인, 그 당시 샌프란시스코의 검찰총장이 바로 카말라 해리스였습니다. 당시 카말라 해리스는 전국에서 거의 최초로 $1,500 미만을 도둑질한 강도들을 이건 경범죄야, 감방 갈 필요 없어 하고 그냥 풀어주는 어이없는 법안을 실행했는데요. 그 후부터 노상 강도나 떼강도들은 마음 놓고 도둑질하고 걸려도 그냥 체포됐다고 다음날 풀려나는 천국 같은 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됐죠. 그때부터 샌프란에는 노숙자와 떼강도들이 넘쳐나고 오늘날 같은 디스토피아의 중심지가 됐는데요.
일도 안 보태고 이 사태를 만든 장본인이 카말라 해리스입니다. 이걸 모를 민주당이 아니죠. 바이든도 낸시 펠로시도 버락 오바마도 이 아줌마가 결코 대통령을 꺾을 인물이 아닌 거 알고 있고요. 그래서 바이든이 카말라를 후계자로 점찍었고 펠로시나 오바마는 이게 아닌데 하면서 즉각 해리스에 대한 지지를 선언할 수 없었죠. 하지만 카말라 해리스도 바보는 아니죠. 강성 좌파 세력에게 바로 SOS를 치고요. 바이든이 사퇴하자마자 바로 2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정치 자금이 도네이션 됐습니다. 거의 모든 언론들이 카말라 해리스 띄워주기에 열을 올렸고 인지도가 급상승하고 있죠. 자, 하지만 지금은 언론 버프를 받은 카말라 해리스가 대중들과 달콤한 허니문을 지내고 있는 시기고요. 지지율 1% 올라서 대통령을 2% 정도 격차로 따라잡았다고 좌파에서는 떠들고 있습니다. 이제 카말라 해리스에 대한 필승 전략을 준비한, 아니 오래전부터 준비해왔던 대통령 진영이 공식적으로 War on Harris, 해리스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실행에 돌입한 듯한데요. 일단 해리스에 대한 공격은 크게 세 갈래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는 해리스의 정책들에 대한 공격입니다. 이건 바이든 정권에서의 부통령 역할을 얼마나 망쳐놨냐 이건데요. 가장 핵심이 바이든 정권의 불법 이민자 문제, 이번 대선의 핵심 이슈가 된 불법 이민자 문제를 바이든 정권에서 총책임한 인간이 해리스 부통령이었고, 이 사람이 불법 이민자들을 웰컴하면서 미국에 수천만 입국시켜 오늘날 미국을 이 꼴로 만들어놨다 이겁니다. 벌써부터 이 문제가 정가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데 좌파 진영에서는 해리스는 책임이 없다, 다 바이든 탓이었다 이렇게 해리스를 두둔하고 있고요. 대통령과 우파 진영에서는 의회에서 남북 국경 문제를 잘 해결하고 있고 이건 해리스 부통령의 공이다, 이딴 식으로 추켜 세워졌던 수년 전 민주당 메모를 증거로 내세우면서 니네가 인정했잖아, 카말라 해리스가 남북 국경 문제 해결의 총책임자였잖아, 이렇게 증거를 찾아내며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문제가 있죠. 바이든이 확실한 이스라엘 편으로 진보 진영에서 공격받았다면 해리스는 꼴의 좌파라고 이스라엘을 생각하는 척하면서 좌파에 붙고 있습니다. 이번엔 네타야후 이스라엘 총리가 워싱턴 DC 방문하면서 아주 혼란스러웠는데요. 네타야후 총리는 의회 연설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감사 인사를 하면서 해리스를 의도적으로 일말 패싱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딱 이스라엘 편에 섰으면서도 팔레스타인 측과도 소통하면서 평화를 위한 작업에 벌써 착수했는데요. 바이든이나 해리스는 우왕좌왕 이 나라의 대통령이 누구인지 알 수 없게 하고 있죠. 그렇게 외교 문제에 있어서 해리스가 대통령의 발밑이라도 따라갈 수 있냐, 이게 또 이슈죠. 그냥 껄껄 웃기만 하는 얼굴.
그냥 껄껄 웃기만 하는 그녀가 김정은이나 푸틴, 네타야후나 이란 등 내노라는 세계사적 인물들을 요리할 수 있겠냐 이겁니다. 샌프란시스코 검찰총장직도 말아먹은 해리스가 어떻게 미국을 끌고 나가냐, 이건 우파만의 생각이 아니라 오바마도 한숨 쉰 문제고요. 자, 두 번째 공격 포인트는 해리스가 좌파 중에서도 지독한 강성 좌파라는 겁니다.
You're very different in the policies that you've supported in the past. You're considered the most liberal United States senator.
Somebody said that, and it actually was Mike Pence on the debate <laughs> stage, but
Yeah. Well, actually, the nonpartisan GovTrack has rated you as the most liberal senator. You supported the Green New Deal. You supported Medicare for All. You've supported legalizing marijuana. Joe Biden doesn't support those things. So are you going to bring the policies, those progressive policies that you supported as senator, into a Biden administration?
what I will do, and I promise you this, and this is what Joe wants me to do, this was part of our deal.
캘리포니아 오클랜드 출신인 해리스가 샌프란시스코를 악의 소굴로 거하게 말아먹은 이유는 해리스가 사회주의자로 그냥 이상적인 스머프 세상, 말 같지도 않은 유토피아를 꿈꾸기 때문입니다. 뭐 마리화나도 좋다, 히피도 좋다, 세금은 무진장 때리고 없는 자에게는 팍팍 퍼주자, 이게 해리스 생각인데요. 이런 생각을 가진 지도자가 대통령이나 총리 되면 나라 말아먹겠죠. 그 예는 유럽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대통령 진영에서는 이걸 확실하게 어필해서 경합주에서의 승리를 챙기면 100% 대선 승리인데요. 문제는 좌파 언론이죠. 해리스가 사회주의자라는 점만 딱 빼고 해리스 젊다, 신선하다, 아주 이걸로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데 경합주의 백인 노동자 계층의 양식을 믿어보고 부땡 투표를 확실하게 막을 공화당원들의 매서운 눈초리만 기대합니다. 한국 언론들은 좌파 언론에서 떠드는 걸 그대로 기사화하면서 트럼프가 다시 막말을 시작했다. 전쟁이다. 카말라 해리스를 띄워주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는 돈줄 가로막기입니다. 바이든이 사퇴하면서 그가 모금한 약 1억 달러의 선거 자금을 해리스가 승계받을 수 있냐는 부분에서 좌파에서도 논란거리인데요. 대통령이 이를 제동하기 위한 본격적인 법적 행동에 착수했습니다. 트럼프 캠프 법률 고문인 데이비드 워링턴은 연방선거위원회 FEC에 카말라 해리스가 조 바이든이 남긴 선거자금 9,150만 달러 강탈을 꾀하고 있다면서 고발했는데요. 워링턴은 소장에서 바이든과 해리스를 선거자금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고 자금 승계가 뻔뻔한 자금 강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런 행위를 극악스러운 선거법 위반이라고 했는데 이를 어떻게 선거위원회가 판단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일단 대통령의 해리스와의 전쟁은 이렇게 서막이 올랐습니다. 대통령이 상대하는 것은 해리스뿐만이 아니라 그녀를 떠받드는 좌파 딥스 세력이라는 것이 문제인데요. 원래부터 지난해부터 대통령은 자기의 대선 상대는 바이든이 아니라 해리스가 될 것이라고 말해왔는데 이게 현실이 됐습니다. 대통령도 제대로 한판 승부를 벌일 태세인데요. 일단 언론과의 허니문 기간, 해리스가 대통령의 지지율을 좌파 여론조사 기관 결과상으로는 따라잡을 거고요. 대통령의 대응으로 차이가 벌어지다가 민주당 전당대회를 기점으로 다시 해리스의 지지율이 치고 오르겠죠. 이게 8월 중순인데 이때부터 두 달간 정말 치열한 전투가 경합주들에서 펼쳐지게 될 겁니다. 목표는 중도층으로 보고요. 대통령은 정책의 차이, 그릇의 차이, 그리고 누가 세계 최강 미국을 이끌 수 있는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보여줘야 할 겁니다. 대통령은 이제 해리스를 향해 본격적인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 전쟁에 미국의 미래가 걸려있죠. 자, 오늘의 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